안녕하세요. 외과 전문의 방외과 원장 방상일입니다. 당일 수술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방외과에서 권하는 것은 당일 수술보다는 안전한 입원 수술을 권하고 있습니다. 당일 수술을 하게 되면은 합병증 및 통증 관리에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어요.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제일 큰 문제는 출혈이라는 합병증인데, 입원 관리를 하게 되면은 출혈이 있더라도 안전하게 합병증을 관리를 할 수가 있고, 수술 후 여러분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통증에 대해서 무통치료를 같이 병행을 하기 때문에 통증 없이 편안한 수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저희는 보통 주말 이용해서 수술을 하고 아주 심한 경우가 아니면은 이박 삼 일 후 바로 직장 출근도 가능하고 일상생활도 가능하게 그렇게 관리해 드리고 있습니다.